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이런 영상을 한번 찍고 싶습니다. 어, 고객님들이 나한테 여쭤봅니다. 도대체 휠 타이어가 들어오고 나가고 그러면 기존 거는 어떻게 처리해야 하냐. 자, 이렇게 신품은 여기에 다 이렇게 보관되어 있습니다. 공장에 있던 것들 지금 다 재고 빼서 이렇게 정리 좀 했는데요. 정리하는 가운데 이렇게 이십 인치 멀쩡한 것도 있고요. 타이어도 이렇게 신품급 타이어는 또 써야 하니까 이렇게 다 이렇게 있고요. 휠들 이제 사용 못하는 거 이제 폐기 처분할 휠들, 요거 이제 반납하고 폐기 처분할 휠들, 요 지금 깔끔한 휠들을 지금 어떻게 해야 하나 지금 고민해 있습니다. 이렇게 뭐 지브이 팔십, 그 다음에 지구십, 그 다음에 지팔십, 지구십, 스팅어, 케이팔 이렇게 있는데요. 전기차 이제 지팔십도 있고요. 이거를 지금 어떻게 할지 고민이긴 하지만 이렇게 중고차를 팔면서 신품 일을 하고 다 이렇게 빼놓는 겁니다. 보시면. 자, 이거만 해도 얼마겠습니까? 장난이 아닙니다. 이 금액적으로. 이렇게 휠을 해서 판매한다. 자, 중고차 딜러가 상품화 과정에서 이렇게 한다? 아, 많지 않습니다. 참고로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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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지금 이제 네 대 다시 재등록하면서 좋은 서비스나 깜짝 이벤트 한번 하려고 지금 예정 중에 있고요. 어, 중고차를 팔면서 뭐 따라오지 못한 서비스를 하기 위해서 휠 타이어를 시작했는데 이제 너무 당연시 됐고, 그러다 보니까 고객들이 만족도가 좋아서 저도 너무 흐뭇하고요. 일주일 전이 안 됐, 한 오 일 전 됐나요? 오 일 전에 지난주 이제 목요일 날, 그쵸? 금요일 날 갔으니까 목요일 날 한 삼십 개 정도를 일괄 그 등록증, 차량 등록증을 발급했습니다. 어, 차량 구매 후, 차량 구매하시면 이제 등록증하고 이제 영수증 나오고 하잖아요. 그때 보낼 때 고객님께 이제 믿고 구매하시는 분께 항상 좋은 서비스 중에 한 가지가 또 호두과자 서비스를 해줍니다. 정말 천안의 맛집이고요. 천안에 사시는 분들도 그 호두과자집을 몰라서 금액을 진짜 저한테 물어보고 판매할 정도로 그렇습니다. 그래서 요거 지금 일곱 개, 요거 지금 일곱 개도 급하게 고객님들이 얘기해서 지금 호두과자를 준비했습니다. 이렇게 등록증 보낼 때 이 안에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와 그리고 거기에 등록증, 영수증 다 이렇게 고객님들한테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이렇게 준비하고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서비스를 해주는 것 중에 하나, 아, 제가 너무 숨찬데요. 정리하자면 언젠가 휠타이어 맛집답게 고객님께 남들이 따라오지 못하는 서비스, 정말 신품으로 다 하다 보니까 저게 지금 기존에 있던 것들 쓸만한 것들은 놔두고 마음에 안 드는 거는 훼손된 거는 폐기 처분하고 반납할 건 반납하고 저렇게 지금 재고가 있는 휠들 한번 보여드렸고요. 고객님께 등록증이나 차량 설명서, 뭐 스마트키 등등 부족한 부분을 등기로 보낼 때 저 물건들을 고객님께 보낼 때 호두과자와 천안의 유명한 소브루 이렇게 지금 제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항상 믿고 구매해주신 분께는 항상 있는 그대로 저렇게 서비스, 남들이 따라오지 못할 서비스를 하고 있고요. 요 지금 나머지 차량들 곧 이벤트 나가서 깜짝 이벤트 할 예정입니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정비 공장을 제가 계약을 했습니다.
오늘은 일교차가 큽니다. 최저 기온은 영하 구 도, 현재 기온은 동부 지역 평균 십사 도네요.
그래서 어제 깜짝 또 계약을 했는데요. 본계약하고 나서 제가 나중에 광고 올릴 예정이고요. 앞으로 보다 더 고품질, 더 좋은 품질의 중고차를 만들어서 판매, 상품화 과정을 하기 위해서 정비공장까지 직접 운영하려고 계약까지 마친 상태입니다. 언제나 연락 주십시오. 최선을 다해서 좋은 중고차, 가성비 좋은 중고차, 끝까지 책임지는 중고차를 준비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